오늘의 말씀은 전도서 9장 1절입니다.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본즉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니 사랑을 받을는지 미움을 받을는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일들임이니라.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손입니다. 사람은 인생을 살면서 다른 사람들과 비교를 많이 합니다. 잘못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보다 좋지 못한 평가를 받으면 억울해합니다. 이해되지 않는 상황이 펼쳐지면 잠을 청하는 것도 쉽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솔로몬은 전도서 9장 1절 3만절에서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보았지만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이들의 모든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세상에선 악인이 형통하기도 하고 의인이 고난을 받는 것 같은 일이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연 하나님은 계시는가? 하나님은 정말 공의로우신가? 라는 의문이 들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들은 일어난 상황만으로 판단할 수 없습니다. 앞으로 그 사람의 인생이 잘 될지 어떨지를 전혀 예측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사람 편에서는 이해되지 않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해답이 있으시다는 것입니다. 사람 편에서는 방법이 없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대안이 있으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9장 1절 하반절에서 사랑을 받을는지 미움을 받을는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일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현실의 상황만 보면 이해가 되지 않고 억울하고 시험에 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현실의 상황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시편 37편 24절을 보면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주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면 아주 엎드러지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을 때 미래가 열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을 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됩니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을 때 이 어지럽고 혼란스러운 세상에서 안전하고 평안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 안에 거하십시오. 하나님의 손을 붙잡으십시오. 오늘도 하나님의 손 안에 머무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